안녕하세요. 방구석그림 미삼입니다. 오늘은 뭐랄까, 어, 그냥 심심해서 찍어보는 영상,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공사팔, 이공사팔. 캔버스 사이즈는 음, 이공사팔, 이공사팔로 일단은 해볼게요. 저장하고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추가, 사진 삽입하기. 라인을 한번 따볼게요. 불투명도를 낮추시고 제일 중요한 머리 딱, 머리를 그려보겠습니다. 저도 오징어 게임을 봤는데 연기를 정말 잘하더라고요. 머리 결을 생각하면서 가르마도 사실 좀 예쁜 연예인들은 그리기 힘들어요. 좀 개성 있게 생긴 연예인들이 좀 특징이 있어서 그리기가 쉬워요. 송새벽 씨의, 송새벽 씨? 정호연 씨의 특징은 이제 저는 이 연기에서는 다크서클, 저랑 비슷하게 눈밑 꺼짐, 다크서클이 있어서 그냥 라인 따는 게 어렵지 않아요. 한번 볼까요? 잘 따고 있는지 확인도 한번 하고, 이 오징어 게임 잘 나갈 때 그렸어야 됐는데. 지금 우리 학교는 뭐 요런 거 유행하고 있죠. 그 아주 옛날에 그 웹툰 봤었는데. 머리 결 생각하면서 머리 잘 그려졌나 한번 봐야 되겠어요. 뭔가 특징이 좀 살아난 것 같아요. 특유의 이 입술도 라인이 다 조금 여기 좀 더 해야겠다. 자, 이제 얼굴을 한번 칠해볼까요? 레이어 추가하고, 이때 정호연 씨의 피부색은 조금 어두웠던 것 같은데 헤드 에어브러쉬 선택하시고 어두운 갈색으로 머리색보다는 좀 밝아야 될 것 같아요.
슉. 이럴 때가 제일 재밌어. 머리카락만 칠해도 좀 닮은 것 같죠? 지금 피부색이 안 칠해진 데가 있어서 이런데 확인 한번 하시고 머리카락 색깔도 이렇게 칠하고 정리하고 싶은 끝에, 머리카락 끝에 이런데 뾰족해지죠? 이런 거는 좀 정리하고 빈 데가 있어요. 색감을 채워줘도 머리카락을 좀 얇게 해서 여기 앞머리 얇은 앞머리 표현하고 그림이랑 한번 비교해볼까? 요런 데 조금씩 다른 부분 있죠? 머리카락. 요런 데 조금씩 찾아볼게요. 요런 데. 여기도 지워야겠다. 지금 머리카락 있는데도 좀 이렇게 칠해야 될 것 같아. 음, 닮은 것 같아. 레이어를 항상 확인하세요. 눈, 눈 칠할 때 그냥 하얀색 흰자를 칠하지 마시고 약간 회색, 약간 회색. 완전 하얀색은 남겨놓으세요. 한번 볼까? 입술 핑크색으로. 약간 어두웠으니까.
사진을 꺼내서 비교해야겠어요. 예. 생각보다 입술이 좀, 자, 알파 채널 잠그시고 생각보다 핑크긴 한데 닮아가나요? 자, 트레이드 마크 추리닝 한번 칠해볼까요? 음, 내가 생각하는 주리닝 초록색 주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브러쉬가 하드, 하드 에어 브러쉬 같아요. 좀 닮았나요? 음. 눈을 마저 칠해야겠어. 약간, 음, 얘보다 좀 더 어두운 톤으로 하고 에어브러쉬로, 소프트 브러쉬로 약간 지워요. 너도 소프트 에어브러쉬 갖다가 눈썹이 조금 여기가 없잖아요, 숱이? 여기다 클리핑 마스크를 할게요. 그래서 지금 칠한 색깔을 좀 칠해볼까? 피부톤, 피부에다가 알파 채널 잠그고 이 색깔 트레이드마크 다크서클 눈밑 꺼짐 여기 눈 옆에 좀 닦아주고. 너무 심한 것 같아. 색깔 컬러 피커로. 앞머리는 좀 그림자 졌으니까 귀는 뒤에 있으니까 손가락 그리게. 머리카락 밑에니까 이쪽 귀도 어둡겠죠? 이제 이런 쪽은 또 어둡긴 한데 코도 코 살짝만. 코 밑에 요렇게 어두우니까 살짝만. 여기에 점이 있어요. 오잉? 좀 더 어둡게. 더 어두워야겠어. 라인으로 점 하나 뿅. 스케치니까. 스케치. 입술에다가 여기 입술 조금만 더 어둡게. 알파 채널 잠겨있고 에어브러쉬로 입술 결 방향대로. 그리고 아래 입술, 아래 입술은 조금, 조금 더 채도 높게. 턱 아래를 한번 클리핑 마스크에서 좀 어둡게.
조금 밝게 머리카락에다가 레이어 하나 추가하고, 음, 이 색보다 좀 더 밝은 색으로 너무 디테일하게 안 그릴 거예요. 좀 더 밝은 색 가르마 살짝만. 너무 심한 건 좀 지워주고. 쉽죠? 이젠 어두운 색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 색보다 좀 더 어두운 색. 너무 뒤에는 안 칠해주는 게 좋아요. 살짝살짝씩. 이거 칠하고 나니 귀가 너무 밝아. 거의 뭐 안 보이니까 여기 보면 얘도 그렇고. 배경색을 한번, 아, 여기 치우고 나니까 이럴 땐 하얀색을, 배경 이 색이 나온 거라 너무 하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주근깨를 한번. 원래 정호연 씨가 이렇게 주근깨가 많은지 여기서 이렇게 칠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 주근깨가 되게 뭔가 되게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얼굴에 좀 전체적으로 많아. 코에도 있고 막. 이제 피부에다가 제일 밝은 색 한번 넣을까? 에어브러쉬 갖다가 입술. 눈. 눈에는 원래 하이라이트는 없지만 이글거리고 있으니까. 닮았나요? 레이어 새로 만들어서 꺼요. 끝! 레이어 보여드릴게요.